항상 희망을 가지셔야 돼요. 농업인들이 너무 실의에 빠져 있는데 희망은 뭐냐면 공부하셔야 돼요.
맞습니다.
의외로 농업인들이 공부를 안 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윤명혁입니다. 아무리 봐도 온도가 30도 넘는 것 같은데요. 복숭아가 주렁주렁 <laughs> 달린 나무 밑에 있으니까 더운지 모르겠어요. 마음이 풍족해지고. 햇살의 복숭아의 고장 음성 감곡면에 왔습니다. 이제 복숭아가 앞으로 한 일주일 후면 본격적인 수확이 들어가고 있고요. 복숭아 관리가 참 중요하거든요. 독한 약을 뿌릴 수도 없고, 병충해 방지라든가 이런 게 중요하고, 또 더 중요한 건 수확이 끝나면 여러분들은 나무를 그냥 방치할 수 있잖아요. 방치하지 말고 관리를 잘해야 내년도 꽃눈 형성이나 이런 걸 잘 유도해서 내년도 농사에 터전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 안은기 마이스터님 다시 모시고 이 지금 이렇게 수확기에 접어든 복숭아 나무의 관리, 특히 병해충 관리라든가, 그 다음에 수확이 끝난 다음에 나무 관리를 어떻게 내년도 농사를 대비하나, 요런 아주 중요한 거거든요. 요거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집중적으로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은기 마이스터님 모시겠습니다. 마이스터님, 아유, 나무 와 보니까 제 마음이 그냥 풍족해져요.
예, 반갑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바로 수확 들어가잖아요.
한 일주일에서 열흘 후에 수확 들어갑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수확전을 들어가는데, 요때 병해충 관리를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지금 시기적으로 이제 많이 예민하고 이제 과일이 색이 발현이 되면서부터는 내성이 좀 떨어져요.
예.
지금 관리가 엄청 중요한데, 우리가 이제 농사지면서 가장 문제시 되는 게 병균하고 충 두 가지로 이제 분류가 되는데, 온도가 지금같이 이렇게 높으면은 높을수록 벌레가 아주 기승을 피해를 많이 줍니다.
예. 그렇죠. 그래요. 오히려 더 온도가 높을수록
예. 그다음에 이제 비가 오고 습이 높아지면은 균이 말썽을 많이 피우는데, 단순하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낮아지면, 일으키고.
병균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통풍이에요, 통풍. 환기 잘 되고 너무 과번무하지 않게, 그리고 이제 도장지라는 개념이 엄청 중요한데, 도장지를 자르는 개념은 엄청 하수예요.
기르는 거. 아까 소장님,
안 나오게 하는 게 상수고, 예.
중요한 말씀이네요.
그래서 이제 도장지가 나왔을 때는 도장지를 자른다는 개념이 아니고 도장지를 유인한다는 개념으로 내가 필요하게끔 유인을 해서 사용을 하게끔, 예.
써먹는다.
그래서 나무 이제 통풍 잘 되고 일조 잘 받고 그러면은 균은 어느 정도 있어도 건조한 상태에서는 균 자체가 존재가 안 돼요.
햇빛이 들어오면, 햇빛과 통풍이 되면,
예. 그래서 사멸이 되기 때문에 그냥 간단한 방법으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전국적으로 가장 애를 많이 먹는 부분이 순나방이에요. 순나방도 복잡하게 막 우리 이제 농약의 개념으로 들어가면은 이해도 못하는 종류의 약을 무지하게 많이 이제 있는데, 근본적으로 충을 좀 알아야 돼요. 서식 행동, 서식 반경, 이걸 좀 아셔야 되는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벌레, 충, 나방 같은 경우를 보면은 이제 관찰을 잘 해보시면은 충 서식지가 나무가 아니고 한 10%는 나무에 있다고 치면 90은 풀에 있어요. 풀에.
아,
나방이 과일을 가해를 하진 않아요. 유충을 낳았을 때 파고 들어가서 이제 피해 발생이 되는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거예요.
음,
비가 많이 오는 애는 충이 별로 없어요. 그 원리가 뭐냐면은 풀이고 이 나무 잎의 생명체에 식물에 물이 있으면 얘들이 산란을 못해요.
음, 아,
그거를 역으로 생각하면은 우리가 제초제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풀에다가 산란을 못하게끔 약간 기름 성분, 네, 기름 성분을 약간 뿌려주면은 보통 저 같은 경우는 기계 유제를 써요.
음. 기름 성분? 유제, 기계 유제,
500리터에 보통 한 1.5리터, 많이 쓰면 한 2리터 쓰는데 2리터면은 나무에 도포가 됐을 때는 피해 발생이 됩니다.
2리터,
되는데 우리가 나무에 주는 게 아니라 바닥에 주는 거기 때문에, 예, 그렇죠.
바닥에다 남이 안 먹게 조심해서 바닥에 쫙 뿌려야 된다.
예, 그렇게 해주면은 풀은 존재하되 서식처가 없어지는 거예요.
상처가 없는 거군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중요한 게 뭐냐면 과원 반, 저기 외곽, 외곽을 집중적으로, 외곽은 이제 우리가 이제 수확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저 노즐 뻗쳐서 가는 데까지 뿌려주시면은 의외로 효과가 좋아요.
아, 울타리. 음, 그렇지. 음. 그럼 그 기계 유제 살포하는 시기는 대충 언제쯤이에요?
시기는 지금은 전국의 농업기술센터 그 시스템, 정보 시스템이 좋아서, 예, 이제 예찰 예보 통보를 해줘요.
아, 나오는구나. 어, 아,
근데 그 통보가 늦어요. 그러니까 이제 학장님이 계시지만 지금 엄청 무덥잖아요.
예, 어,
아, 덥다. 지금이 맞는 거예요. 누구한테 물어볼 것도 없이, 아, 너무 더워.
어, 더워진다.
그럼 지금 맞는 거예요.
그때 다.
예.
그러면 이제 수확을 하고 수확기까지는 크게 뭐 지금 다른 거는 걱정이 없겠죠? 병은 뭐가 있어요? 병은
병원 주로 이제 수확에 임박해서는 탄저가 예, 예, 탄저가 문제가 되는데, 제가 이제 보고 계시겠지만은 이제 봉지를 안 쌌어요.
탄저가 있겠죠. 근데 뭐 올해는 비가 많이 안 와서, 예, 어. 글쎄 탄저가 뭐 보이질 않네요. 말 해도.
싸도 되고 안 싸도 되는데, 왜 안 쌌느냐 하면은 지금은 모두가 누구나가 이 스마트폰을 갖고 다니기 때문에 일기 예보가 관찰이 돼요.
어. 아, 다 뜨지.
예찰이 돼요. 그래서 저는 저 나름대로 좀 생각을 하죠.
어,
아, 요거 수확 반 정도 들어갈 때까지는 안전하구나.
어.
안 싸고 이제 수확으로 가보려고 하는 거예요.
야, 역시, 역시. 그러면 이제 이게 나무가 이제 수확이 끝나고 그때 나무 관리도 중요하다면서요. 수확 후에.
아, 중요하죠.
예.
지금 7월 초면은 순이 멈춰야 된다고 이렇게, 예, 얘기를 했는데, 순이 멈춘다는 얘기는 영양에서 생식으로 전환되는 시기거든요.
아, 7월 초에는 이제 멈춘다. 자라는 게. 음. 그렇지. 생식전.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아, 아.
과일도 키우지만은 내년 농사를 같이 짓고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지금 과일이 크는 시기가 딱 꽃눈 분화 시기가 딱 맞는 거예요.
지금 시기에 분화가 돼야 된다.
그렇죠. 지금부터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일만 보는 게 아니라 과일이 잘 되면은 내년에 꽃눈도 충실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수확이 끝난 다음에는 다시 시스템을 약간 역전을 시켜 갖고, 예, 다시 수확 후에는 한 5% 정도 약간 약하게 질소분, 예, 산후 조리한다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빠를 거예요.
바꿔서 약하게 질소.
예. 그래서 주고서 원기 회복을 시켜주고, 그 다음부터는 지가 또 나무가 스스로 자생력을 갖도록 너무 개입을 하면 안 돼요.
잠시만. 너무,
그 정도만 해주시면은 내년 꽃눈 분화하는데 큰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나무가 관리가 잘 돼서 그런데 어떤 데 보니까 복숭아 나무 수확하면 잎이 싹 떨어지는 게 있어요.
네.
그런 건 왜 그런 거예요?
그거는 주인한테 문제가 있다고 봐야죠.
아, 그렇죠.
예.
뭐가 관리가 잘못된 거잖아요.
예, 나무는 솔직하거든요. 예. 이파리가 떨어졌다는 건 뭐냐면 땅에 문제가 있다고 봐야 되는데, 병, 균 이게 아니고 스스로 나뭇잎이 떨어졌다는 거는 과번 적지가 아니라고 봐야죠.
결국 그런 거와 연관이 돼서 그렇군요. 그럼 뭐 특별히 그런 농장에서 조치하고 뭐 그런 건 없어요?
제일 중요한 게 농업의 첫째가 배수, 두 번째로 중요한 거 배수, 세 번째로 중요한 거 배수.
배수죠. 네, 배수. 맞아. 배수. 물을,
배수를, 예, 그 이상 중요한 거 없어요.
인위적으로 암거 배수를 하고 뭐 이러지 않는다는 계산이 안 되겠네요.
그렇죠.
바꿔야지, 땅을.
예, 예.
아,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들 농장에 잎이 빨리 떨어지는 포장이 있으면 배수시설을 하지 않으면 농장을 바꿔야 된다는 말씀 잘 기억해 주시고요. 금년도에 이제 작황을 보시고 작년도하고 비교했을 때 복숭아가 어떤 것 같아요?
작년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예, 나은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희망적인 말씀을 드린다면은, 기후가 많이 변했는데 이 변하는 기운도 내 편의로 만들면 다 도움이 돼요.
그렇죠. 좋으신 말씀이네요.
그래서 우리 이제 기후 변화에 대해서 이렇게 막 이게 매스컴에서 할 때 자꾸만 열대가 북상을 한다고 그러는데, 실제 복숭아 재배 지역 분포는요, 남쪽으로 진출해야 되는 거. 예.
남쪽 어느 지역으로?
제주도에도 일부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온도가 높아지고 그러면 당도 좋아지고 나무가 뭐 이런 게 있는가 봐요.
근데 이제 그 시기성 때문에 하우스 가온을 제주도 같은 경우는 좀 가온을 좀 덜해도 수확이 가능하니까 몇 농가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 지역에 한 4, 5년 전에 금황이라는 품종이 있어요.
금황.
예, 금황이라는 품종이 있는데 그게 들어와서 전멸을 했어요. 동에 약해다, 냉에 약해다 전멸을 했어요. 그때 저도 한 50주 정도를 식재를 했어요.
심어.
식재를 했는데 한 30주는 지금도 남아 있어요. 지금도 남아 있고, 그래서 요거를 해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나름대로 기후가 변해서 이유가 기후가 변해서 있는 건지 내가 잘해서 건지 어쨌든 이제 적응이 됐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기후는 기후대로 가는 거고 나는 나의 운영 경영은 경영대로 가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렇죠. 마지막으로요, 이제 우리 복숭아 농가에게 이런 기후도 계속되고 있는데 어떻게 당부의 말씀 하나 부탁드릴까요?
항상 희망을 가지셔야 돼요. 농업인들이 너무 실의에 빠져 있는데 희망은 뭐냐면 공부하셔야 돼요.
맞습니다. 음,
의외로 농업인들이 공부를 안 하세요. 그리고 이제 사람 생각하고 행동하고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 육체적인 일은 너무 많이 하는데 대칭적으로 생각은 많이 안 하시는 거예요.
맞아, 맞아. 음, 음. <laughs> 맞아요.
예, 그래서 공부를 좀 하셔야 되네요.
딱 좋은 지적인 것 같아요.
예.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안은기 마이스터님 말씀이요. 복숭아 나무도 생물이기 때문에 환경에 적응을 하고 그 적응하는 것을 우리가 인간이 인위적으로 너무 할 필요는 없다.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환경이나 이런 것만 맞춰주면 된다는 말씀이고요. 마지막에 말씀하신 게 제가 기억에 남는데 공부해야 된다는 겁니다. 농업도 이제 공부 안 하는 시기는 지났습니다. 공부해서 새로운 품종, 새로운 경영기법, 새로운 기술을 자꾸 연마하고 경영에 붙여야 된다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오늘 너무나 좋으신 말씀 해주신 안은기 마이스터님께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저희들이 복숭아에 대해서는 줄곧 안은기 마이스터님 모시고 좋은 말씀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